상주시가 도내 처음으로 위기가구 발굴을 위한 신고 포상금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고한 대상이 기초생활보장수급자로 선정되면 포상금을 지급하는 건데 최근 1호 대상자가 선정됐습니다. 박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신청을 해보겠다고
위기가구 신고 포상금 1호 대상자로 이름을 올린 김석원 씨.
얼마 전에
알고 보니까 그 위기 가구로 선정이 될 만한 집이었고 그래서
김 씨는 물이 새는 이웃집을 찾아 도움을 주던 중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것을 보고 위기가구로 신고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계량기 한번 계량기
평소 친하게 지내던 이웃이 어려움을 겪는 장면을 그냥 지나치지 못해 발벗고 나선 겁니다.
위기 가구라서 신고한 게 아니고 이렇게 지나치다 보면은 남북은 참 멀쩡한데 이 속으로 지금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이게 지나다니면서 한번 눈여겨보면은 이러한 제도가
김 씨는 이번 신고로 상주시가 도내 처음으로 시행하는 위기가구 신고 포상금 제도에 따라 상주 화폐 5만 원을 받았습니다. 김 씨는 포상금에 사비를 더해 총 10만 원을 이웃돕기 성금으로 기탁하면서 훈훈함을 더했습니다.
썼네요, 선생님께서. 모르는 상태였는데 그 수도가 터진 친구분 댁, 그 친구분 댁을 뭐 수도를 고쳐
위기가구 신고 대상자는 모텔이나 고시원 등에 사는 주거 취약계층과 공과금, 월세 수시 체납자 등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시민입니다.
신고를 통해서
상주 지역의 위기가구를 발견한 주민은 누구나 신고할 수 있습니다.
신고자분은 10만 원을 총 김성원 씨가
신고된 가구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현장 조사 후 기초생활 수급 여부를 판단합니다.
주변에 어려운 이웃이 있으면은 누구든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전화나 또 방문 신고가 가능하고요. 희망톡을 휴대폰에 설치해서 그걸로도 신고가 가능하니까 주민들이 좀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상주시는 주민들의 적극적인 신고로 위기에 놓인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주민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앞장설 계획입니다. HCN 뉴스 박상현입니다.